여러분 안녕하세요. 탑뷰 공무원 영어의 대표 강사 김희준입니다. 자, 특강을 끝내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왜 섰냐? 여러분들에게 뭔가 좀 응원 영상도 좀 해주고 싶고, 어떻게 하면은 시험을 그나마 우리가 공부했던 것만큼 잘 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예전에도 이런 상담을 받은 적이 있어요. 제가 모의고사를 볼 때는 한 팔십오 이렇게 봤는데 맨날 시험만, 실제 시험만 보면 육십 점이 나온다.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해서 제가 항상, 어, 이런 상황이 있을 때마다 말씀해 드리는 게 뭐냐면은, 시험이라는 것 자체는 원래부터 어렵습니다. 원래부터 어렵기 때문에 시험을 보실 때, 아, 내가 이제, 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쉽게 나올 거야, 혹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뭐 이 정도에서 나올 거야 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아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학원 선생님이나 혹은 저 같은 경우나 뭐 다른 강사님들은 문제를 풀 때 그냥 보자마자 샹샹샹샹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문법 같은 것도 그냥 문법 포인트가 바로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절대 아니거든요. 저희도 어려운 문제 보면은 고민 많이 해요. 시험에서는 그런 논리력과 추리력을 물어보는 게 시험이에요. 따라서 자기가 이때까지 뭐 기출문제 많이 봤을 때 기출문제 보면은 계속 보이잖아요. 많이 봤던 거기 때문에. 근데 시험에서는 그게 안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안 보이는 거 자체를 어떻게 하면 보일까 자꾸 시험 때 추리를 하는 게 그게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 모의고사에서, 아, 실제 시험이 아니고 모의고사에서 점수가 많이 나왔는데 시험에선, 실제 시험에서 많이 나오지 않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안 보이는 것들을 찾아내려는 논리력과 추리력이 시험에는 무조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시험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어렵게 나오겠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문법 포인트도 바로 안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 그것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셔, 하셔야 됩니다. 논리력을 요구하는 문제는 충분히 생각하셔서 풀, 푸셔야 되고, 어, 정말, 음, 저희 오프라인 수강생들도 저희한테 육 개월 동안 배우신 분들도 지금 막 생각이 막 나, 나는데요. 어, 정말 힘들었죠. 어, 그 삼월 겨울 때 추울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 이제 막 폭염까지 끝이 났는데, 여러분들 정말 계절이 두 번 바뀌었습니다. 그때 동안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셨다는 것을 자신을 믿으시고 그 믿음의 정도와 시험에서 어렵게 나오겠다는 것을 충분히 인정을 하시고 시험을 보신다면은, 어, 평소 실력만큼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어, 삼 차 경찰, 아, 이 차, 저, 죄송합니다. 삼 차 아니고 이 차 경찰 시험까지 정말 열심히 끝까지 노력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탑뷰 공무원 영어의 대표 강사 김재수입니다. 감사합니다.